뭐야 이거? 이거 요번 카드야? 아니 이거 우승하면 주는 거 아니잖아.
우승하면은 그 총기 장식이랑 치모.
총장식 뭔데? 오, 이거 우승자한테만 주는 거야? 존나 간지나는데? 어? 우와! 오늘 우리 프리미어 이그네이션 챔피언 듀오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laughs> 막을 사람이 있나.
안돼, 밑에 초월자 있으니까 조금 빨리 빨간색으로 진화해볼게요. 아니 뭔 껴? 카드 이거 껴야지. 그거는 누구나 낄 수 있는 거잖아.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듀오 좀 세 보이는데?
많이 세 보인다.
Match found.
야, two entry 확실하다 진짜.
그래도 점 맞추면 이겼어 내가 볼 때.
인정한 편. 여기서 이제 브림스톤 브리치 딱 두 개 나오면 그냥 질래야 질 수가 없다 진짜. 일단 오케이, 퍼즐 하나 맞췄고 다음.
그렇지. 브리치. 그렇지.
그렇지. 야, 프리미어 마크 있으니까 너무 멋있는데?
근데 이러고 우리 둘이 똥 싸면 프리미어 개 거품인 거 <laughs>
<laughs>
아니지? 뭐지 이 미친놈은?
One enemy remaining.
얘 타워인 거 같은데? 타워만 체크 안 돼.
결타워?
어 뭐야 사이트네?
뭐야 이거? 아, 2라운드 근데 요새는 밴달보다는 가디언이 더 좋은 것 같아.
Placing sentry.
가디언 나쁘지 않지.
야, 볼 때 킬조이가 님들 B에 있었죠?
포스바이 안 할 것 같아.
이거 무조건 그냥 A예요. 씨발.
빰 여기 있다.
One enemy remaining.
Right here.
Okay, who's got the snack?
Nice.
나 우팅 키보드 <laughs> 적용했는데 애들이 왜 이렇게 까불지?
Push until they break.
미치겠네.
Grenade! Take this!
너가 메인 볼래?
어 내가 메인
Enemy spotted A.
One down.
둘인가 본데?
Satchel out. Satchel out.
One enemy remaining.
My ult ready.
<laughs> 귀여워 그냥.
Figured they are.
아, 나 진짜 레이즈 는 거 같아. 나 왜 이러지? 아, 나 이런 사람 아닌데.
아 다음 프리미어 때는 엔트리로 가야겠네 우리.
<laughs>
이렇게 폼이 올라왔는데 우리 도구 시키면 이거 불법이야 내가 볼 때. 패작이야 패작.
맞아.
Satchel out. Satchel out.
One enemy remaining.
Engineer killed. Grenade!
Last player standing.
아니 근데 내 폭탄의 시야가 너무 많이 가려졌어.
맞아, 그래서 깼는데 나는 형이 뭐 약간 기관총 쏘는 줄 알았어. 이거 스프레이가 안 잡히길래.
<laughs> 당황했잖아. 너무 안 보여서 나 이 정도로 안 보일 줄 몰랐거든. 아 이거 무조건 이거 이거 무조건 아케이드 나가면 1kill인데? 잠깐만.
여기서 크포가 무조건 아케이드라고 확신하는 이유는 바로 상대 킬조이와 브리치의 궁이 있기 때문인데요. 두 궁 모두 under에서 쓰면 유리하기 때문에 상대가 under를 먹으려 아케이드를 올 것이라 예상한 것입니다.
Satchel out. Here comes the party!
이야, 확실하네.
아! 무조건이었거든.
뭐야?
Last player standing.
Here we go!
조용한.
조용한데? 이거 좋은데? 발 보였다 보였다.
One enemy remaining.
Nice.
Spike down B.
오히려 한 바퀴 돌아서 under로 가는 건?
그래? 내가 볼 때 앞에 있을 것 같은데? 어?
아니 이거 under 각이다. 아!
왜? 소리 안 났잖아.
났는데?
Almost out.
안 났어, 안 났어.
안 났어?
어.
났어.
그거 확실하게 좀 말해주지.
<laughs> 아니 네가 확실히 아니 안 났는데?
예.
이러길래.
아니 네온이 갑자기 혼잣말 하길래 이게 그때 겹쳤나 본데?
아 존나 웃기네.
약간 미스인데 이거? <laughs>
<laughs>
Bomb buddy out.
또 빈가 보다.
You should run.
이거 좋다. 공 빨리 깼다.
괜찮은데?
좋은데? 얘는 설계
Satchel out.
어!
Spike planted.
Satchel out.
사이트. 반샷! 반샷! 로로로!
<laughs>
Ah, shame. I love.
아 근데 총기 장식 존나 이쁘다 이번 거.
Gotta go. Shocking. I'm out of here.
얘네 왜 이렇게 늦게 오지 근데? 있어?
Got him.
자기야 내가 도와줄게.
Spike down B.
둘이야, 둘이야!
Go, go, go. Enemy A. Satchel out.
죽여놔 죽여놔.
그래, 죽여놔, 죽여놔. 가자, 가자.
One enemy remaining.
몸빵, 몸빵.
몸빵 몸빵 몸빵.
Flawless.
<laughs> 완벽한데?
멘탈 나갔는데, 이거?
그래 아니 여기 챔피언이 두 명이나 있는데 어떻게 이기려고.
<laughs>
이거 내가 볼 때 B가 맞아.
얘네 그냥 B밖에 안 와. A 그냥 건들지도 않아.
예.
Boom.
심심한.
Bomb buddy out. Grenade.
Last player standing.
들어와 있노? Nice.
Get out of my way. Grenade.
뭐고 감노.
핵이야. 내가 볼 때.
Satchel out.
핵이야. 먹었다. 오퍼다. <laughs>
Out of charges. Go get him.
야! 이게 안 주고 나 뭐 먹고 살아! 아, 진짜.
저거 다시 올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아?
야! 57밖에 안 달았어.
더 잘하는 것 같기도 해.
<laughs> 아, 근데 너무 애가 애매하게 서 있었던 거 알아?
Switching sides.
<laughs> 애매했나?
야!
아니, 저 친구는 그냥 이제 자기의 죽음을 받아들이려고 가만히 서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저 가만히 있어. 이 새끼가 어딨어.
<laughs>
뭔가 엔트리가 뭔지 보여주자, 우리 팀한테.
그래, 엔트리가 뭔지 보여줄게.
너 어디 갈 거야? 루트를 말해.
나 몰라. <laughs> 가는데 그냥 뭐 뛰어가는 대로 가야지 뭐.
<laughs>
There.
아니,
Chamber's going down.
이거 빼고 가자.
나는 지나갈 수 있어.
아, <laughs> 그래, 가봐라.
자극제 깔아주면 돼.
Go, let's go. 가자, 몽크야.
Satchel out.
스턴 먹어.
I'm out of here.
아, 팀이 알아서 해주겠지. 총알 뺐잖아.
어. 그렇지, 장전 시켰잖아.
아!
Last player standing.
근데 이제 프리미어 챔피언과 같은 팀 하려면 이거 클러치 해줘야 되는. 아쉽네.
Hey, 브림, stim pack please.
Stim beacon down.
있었어.
Nice. 들었나?
Satchel out.
나부터 할게, 나부터 할게.
Satchel out.
어이구!
Watch out! I'm out of here. Out of charge. Go get him.
제트 half HP.
Ult ready.
젠. Nice, last 젠.
Remaining.
Nice.
Let me just swipe those.
Nice.
Attackers win.
<clears throat>
어땠어?
뭐가?
네온.
좋았어.
좋았어?
어.
오케이.
난 또 볼 자신 있어.